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도 굿모닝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오바댜 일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오바댜는 구약성경 삼십구 장 중에, 구 권 중에 유일하게 한 장으로 구성된 성경이지요. 오바댜라는 선지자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의 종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 이름에는 예배하다, 경배하다 라는 그러한 뜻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여호와를 경배하는 사람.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그는 어떠한 신분에 있었든 무슨 일이 일어나고 무슨 일을 만나든 그는 하나님의 종으로 신실하게 살았고 늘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야 될 방법이 바로 이와 같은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환경일지라도 우리의 삶의 이유는 분명히 하나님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중에 우리의 옛말 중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이야기 있죠. 오늘 말씀 십오 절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여호와께서 만국에 벌할 날, 이 세상이 끝나는 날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를 의미하죠. 그때 너의 죄는 너의 죄대로 도대로 돌려받을 것이다. 네가 행한 대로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말씀을 보면 어, 에돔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이 에돔이라는 어, 민족은 바로 에서의 후손을 얘기합니다. 자, 야곱과 에서, 에서와 야곱. 네, 거기에서 그 에서의 후손들을 이야기하지요. 에돔의 죄는 무엇이었습니까? 에돔의 죄는 바빌로니아가 예루살렘을 짓밟으러 쳐들어왔을 때 유다는 끝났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에돔 자손들은요. 그런데 그때에 그래서 그들도 바빌로니아 침략자들과 함께 같은 편에 서서 약탈을 하고 짓밟았습니다. 그러나 정작 불에 타 재가 된 것은 누구인가? 에돔이었습니다. 반면에 야곱 족속, 이건 남유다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요셉 족속, 북이스라엘을 의미하지요. 이들은 불꽃처럼 되살아나 회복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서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은 이긴 자같이 그들을 짓밟고 눌렀지만 결국 에돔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자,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네, 야곱 족속도 불이 되고 요셉의 족속 후손도 불꽃이 되는데 에서는 무엇이냐? 지푸라기가 된다. 결국 그 셋이 만나면 태워서 없어질 것은 누구이다? 에서라는 거죠. 하나님이 왜 에서의 후손, 이 에돔을 미워하셨는가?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에돔이 행한 일 때문이죠. 자기의 종족, 자기의 친족, 가족을 해하려 했던 바로 그러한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출 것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선 절대로 감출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면서 반드시 기억하고 생각해야 될 것은 끝은 반드시 돌아오며 그 끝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고 그때에 우리의 행한 대로 하나님은 반드시 물으실 거라는 사실을 기억하여서 성경 말씀에 선줄한 것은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는 말씀처럼 지금 내가 무엇인가 되어진다 해서 스스로 쓴 것인 양 착각하지 말고 오늘도 나에게 허락하신 이 일에 하나님의 은혜 없이 되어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하여 나의 되어진 일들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날을 살아가면서 승리하고 복되어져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우리의 삶의 은혜를 누리는 귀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